안녕하십니까 우한 여러분, 우한 닥터김의 김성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영상에서는 잘못된 식습관에 의한 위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이런 위험 이외에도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 변비나 설사로 힘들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분들 중에 본인의 증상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란 기질적 원인, 특별한 병이 없이 만성적으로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 변비나 설사 등의 배변 습관에 동반되는 기능성 위장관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전체 인구의 7%에서 15%나 이 병으로 고생을 하는 흔한 위장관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란 복부팽만감, 복통, 변비, 설사가 동반되는 증상을 가진 유사한 질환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유사한 질환들이 구분되면 그 나머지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우리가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간단한 환자들의 문진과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분간을 할 수가 있는데, 식중독 등에 의한 세균성 장염 또는 음식물에 대한 알레르기, 예를 들어서 밀가루에 포함된 글루텐, 갑각류, 견과류 등의 음식을 먹고 설사를 하는 경우, 또 세 번째로는 항생제가 유발되는 설사, 또 유당불내증이라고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이 소화 흡수가 안 돼서 유제품을 먹었을 때 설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에어컨 등의 찬바람에 노출되었을 때 혈액순환의 장애 때문에 생기는 설사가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술이나 자극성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자극에 의해서 설사를 하는 그런 경우, 두 번째로는 갑상선 기능 항진 같은 내분비 질환에 의한 설사 등이 있겠고, 세 번째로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착각해서는 절대 안 되는 심각한 질병 등이 있는데, 이런 병은 반드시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확인이 돼야지 돼요. 예를 들면 대장암 같은 대장 종양질환 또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결핵성 장염 같은 염증성 질환이 거기에 속하고, 네 번째로는 건강한데도 배변 습관이 다른 사람하고 단순히 달라서 자주 배변을 하는 경우인데, 하루에 3번 정도의 배변, 3일에 한 번 정도의 배변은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네 가지의 경우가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유사한 증상, 즉 복부팽만감, 복통, 변비나 설사 등의 배변 습관이 동반이 되는 그런 증상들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완치가 된 병이 아니에요. 쭉 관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질환인데 이 점을 환자 자신이 잘 인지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일일이 증상이 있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질환이 점점 더 악화되기 때문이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친절하고 섬세한 주치의가 같이 병행을 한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을 관리하고 치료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죠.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치료는 심각한 상태, 즉 사회생활이나 일상생활이 지장을 받을 경우에는 약물 치료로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음식물을 조정을 해서 증상을 완화시키는 치료를 하게 되죠. 스트레스 다스리기가 참 힘들지 말이 쉽지. 대뇌와 장은 장 근육의 운동을 관장하는 신경망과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어서 긴장을 하거나 불안할 때는 장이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개개인에 따라서 찾아내야 되죠. 예를 들어서 규칙적인 운동, 여가생활, 그리고 취미생활을 통해서 즐거움과 행복감을 자주 느낀다면 정서적인 안정감을 갖게 한다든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주어진 상황이나 현실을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하루에 한 번 이상 행복한 마음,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면 정서적인 안정감을 줘서 배변 횟수도 줄고 변비나 설사, 복부 팽만감 같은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이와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이지 못하다면 심리치료, 인지행동치료, 이완요법 등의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노력하다 보면 장의 신경계가 차츰 안정화돼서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느낄 것이고, 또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습관을 키우게 되겠죠. 우한 여러분들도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서 행복한 나날, 밝은 나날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